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산의 성질 중에서 시험 문제상에서 거의 단골 손님 그냥 100% 나온다라고 보면 되는데, 산의 성질 중에서 첫 번째 금속하고 플러스 산의 성질. 산의 반응에서는 반드시 무엇이 발생하냐면 수소기체, 가스예요. 기체가 발생을 합니다. 얘가 왜 시험 문제상에서 많이 언급을 하느냐면 화학 반응인데다가 이 금속이라는 단어는 2단원에 나와 있는 단원이고 산은 4단원에 나와 있는 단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거 문제 하나씩 하나만 가지고도 2단원과 3단원의 내용을 끌고 들어올 수 있거든. 그러니까 선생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선호할 수밖에 없는 거지. 하나로 여러 개의 것을 끄집어 올 수 있으니까. 자, 금속 해보자. 금속하면 알겠지만 금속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오를 게 무엇이다? 전자를 잃어버리는 거죠. 전자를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무엇이 돼요? 양이온이 되어질 거예요. 일단 금속의 기본적인 성질인 거고, 다음 두 번째로 산성이야. 산성이려면 수용액 상태에서 무엇을 내놓아야 하는 거다? 수소이온을 내놓을 거예요. 근데 알겠지만 이온화기 때문에 여기서 무엇이 돼? 산의 음이온도 있겠죠. 이렇게 되면 크로스가 됩니다. 어떻게? 얘가 이 잃어버린 전자가 금속이 양이온이 되면서 잃어버린, 버려진, 이 버려진 전자가 얘한테 끌려 들어가요. 끌려 들어가면서 양이온이니까 전자를 얻었으니까 이제 무엇이 돼? H2라고 하는 기체가 되어지겠지. 오케이. 그러니까는 산성이, 금속이야. 전자를 잃고 출발해. 산성이야. 수소 양이온을 내놓고 출발해. 당연히 수소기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서 여기 있던 양이온과 여기 있던 음이온이 살짝 결합을 해서 만들어져요. 근데 얘가 누군지는 잘 몰라. 잘 모르겠어. 그래서 얘를 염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뭐 여기까지 하지 말고, 여기까지 너무 또 고등학교 심화 과정이니까 이렇게 되어지기 때문에 대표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쉬운 것부터 약간 복잡한 것까지. 일단은 금속이 있어. 나트륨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산에는 누가 있냐면 <clears throat> 염산이 이렇게 있다라고 칠게요. 그러면 이온화를 시켜보면 알겠지만 얘가 이온화 이쪽이 아니지. 전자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 Na 플러스가 되고 그 다음에 전자 하나가 튀어나오게 될 것이고, 얘가 이온화가 되어지면 H 플러스가 되고 Cl 마이너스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무엇을 주의하냐면 수소는 만들어질 때 혼자 존재하지 않고 반드시 H2라고 하는 형태로, 그럼 먼저 써놓고 출발하는 거예요. H2라고 쓰는 거예요.
그러고 봤더니 여긴 수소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야겠죠. 그래 놓고는 여기서 전자 하나만 있으면 안 되지. 얘가 두 개 있으면 얘도 두 개 있어줘야겠죠. 얘가 2가 되려면 여기에 이렇게 두 개가 붙습니다. 그래서 H2가 되고 나머지 거 요거랑 요거 그러면 어떻게 돼? 두 개의 NaCl. 그래서 화학식을 정리해보면 <clears throat> 목이 많이 아프네. 두 개의 나트륨하고 두 개의 HCl이 되어져서 H2 플러스 두 개의 NaCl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면 중학교, 고등학교 1학년 수준인 거고 고등학교 2학년으로 넘어갈 거야. 그럴 때는 당연히 이거 할 줄 알아야 되면서 두 번째, 여기서 요 계수 이걸 이제 나중에 양적 관계라고 하는데 이 양적 관계까지, 즉 어떤 거냐면 이런 거지. 나트륨이 10개가 예를 들게요. 10개가 있어. 그때 수소기체는 몇 개 생성이 되는 거야? 2대 1인 거지. 그러니까 얘는 몇 개가 생성이 돼? 5개가 되어지고 염화 나트륨은 10개가 형성이 되어질 거예요. 이런 것까지도 실제로 통합과학 중학교 과정에서 심하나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요 정도까지는 출제를 해요. 그런데 화학식을 알려주지는 않을 게야. 왜? 이것만 가지고도 만들어라 라고 할 거거든. 그런데 이제 2학년, 3학년 걸로 넘어갈 때는 이 개수 몇 개, 10개, 20개, 30개 이런 개수를 얘기하지 않고 개수 대신에 몰이라고 MOL이라는 몰적 개념. 그래서 몰적 개념, 분자량, 원자량, 그 다음에 부피 요걸 가지고 출제를 해요. 자, 듣기만 해, 듣기만 해. 한 번만 살짝만 보여주고 다시 빠져나올게. 왜 다음 시간에 디테일하게 할 거니까. 1몰이라고 있어요. 1몰. 이 몰이라는 건 개수 10개, 20개 개수의 단위인데 얘가 몇 개를 1몰이라고 하냐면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 엄청난 숫자죠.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의 개수를 1몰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이걸 정의해서 만든 사람이 누구냐면 아보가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발견했다라고 해서 아보가드로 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온 김에 이 1몰이라는 개념은 어떻게 개수적 개념이라면 질량적 개념으로 따진다면 분자량에다가 뭔지 몰라도 돼요. 분자량에다가 그람을 붙이면 1몰계의 질량, 얘가 1몰의 질량이 그러니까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가 있으면 1몰이야. 그런데 그 분자량에다 그램 붙이면 1몰의 질량이 돼버립니다. 그 다음에 1몰이 차지하는 부피는 22.4리터가 되어져요. 자, 일단 요거는 다음 시간에 요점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줄 건데 그냥 보기만 해요. 그 다음에 지워버릴게. 어떠냐면, 자, 이렇게 금속 나트륨하고 염산이 반응할 거야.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 염산이 반응했을 때, 자, 문제예요. 문제. 나트륨이 12.04 곱하기 10의 23승 개일 때 수소의 몰수는 이라고 문제를 내는 거지. 그러면 그대로 쫓아가는 거야. 6.02 곱하기 10의 23승 되었을 때가 1몰이야. 근데 12.04니까 얼마가 돼야 돼? 이 비교 비례식으로 하면 2몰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케이. 근데 그 개수가 2대 1이야. 그러면 얘는 몇 몰이 만들어지는 거야? 1몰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하면 이제 2학년 과정이 되는 거고, 이런 걸 빼면 밑에 학년 개념이 되는 것이지. 오케이. 그래서 살짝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요 개념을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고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그냥 지워버릴게. <clears throat> 근데 요거는 그나마 화학식 만들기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이냐면 이걸 자체 금속과 산의 반응에선 수소기체가 발생해요가 끝이 아니라 바로 이거예요. 화학식을 작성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묻는다라는 거. 조금 더 들어가 볼게. 누굴 할까? 조금 난이도 높일게요. 알루미늄이 있어요. 그다음 플러스 누가 있냐면 황산, 묽은 황산인데 H2SO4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다. 라고 했을 때 이걸 풀려면 반드시 무엇이 돼야 되냐면 다 이온화도 시켜봐야 되고 산의 성질을 정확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얘가 몇 족 원소지? 13족 원소라서 원자가 전자가 몇 개? 3개가 되어져요. 그래서 얘가 Al3 플러스가 되고 3개의 전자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이온화시키면 두 개의 H 플러스에 SO4 2 마이너스가 되어져요. 이게 이온화가 될 줄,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거야. 근데 지금은 어려워, 낯설고 자꾸 몇 개 반복을 하다 보면 알게 될 텐데 그때 알아야 될 게 아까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이제 주기율표의 금속과 비금속을 알아야 되는데 이때 이러한 것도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대로 갈게요. 어떻게? 지금 얘는 몇 개의 전자가 필요해? 두 개의 전자가 필요하겠지? 근데 얘는 혼자서 한 개가 세 개의 전자를 내보내. 그럼 짝이 안 맞잖아. 오케이. 그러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이런 애가 전체적으로 몇 개? 두 개. 그럼 총 몇 개가 돼요? 6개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3개. 여기에 3개니까 3에다가 3개. 그러면 얘는 총 전자가 몇 개가 필요한 거야? 6개가 필요한 거지? 그럼 얘랑 전자수가 맞아 떨어지네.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돼? 두 개의 Al 플러스 세 개의 H2SO4는 몇 개의 수소를 만들어낸다? 총 3개의 수소를 만들어내고 플러스 요거랑 요게 맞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Al2SO4 3가 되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복잡한 식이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이제 요거까지는 안 해도 되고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거. 오케이. 그래서 어렵게 본다라면 조금 복잡하게 출제가 될 수도 있고 이제 나중에 가면 이걸 개수 맞추기를 통해서, 근데 그거보다는 이 단어를 기억하자. 아까침에 요거를 어떻게 왜 이렇게 했느냐는 거지. 왜 이렇게 했느냐는 거지. 바로 개수, 즉 다시 말하면 잃어버린 잃은 전자의 그 개수는, 잃어버린 개수는 얻은 전자의 개수랑 반드시 어때야만 한다? 이게 중요한 거야. 이걸 맞춰줘야 돼. 잃어버린 전자의 개수와 얻은 전자의 개수가 맞아 떨어졌을 때, 이랬을 때 다시 맨 앞으로 바로 화학식이 완성이 되어집니다. 선생님들이 가장 선호하지. 이러면 화학식을 만드는 것도 알아야 되죠. 그 다음에 산의 금속의 성질도 알아야 되죠. 산의 성질도 알아야 되죠. 화학식 만드는 개수 맞추기까지 해야 되죠. 그래서 문제를 그 다음에 이제 풀 수 있게끔 여기까지 가면, 이걸 연습을 하면 이제 이쪽 관련된 단원들은 어느 학년이 되었던 굉장히 쉬워져요. 대신 단 연습을 좀 해줘야겠지. 이럴 때 조금 어차피 배울 거라면, 어차피 할 거라면 아예 조금 더 좀 난이도 있는 몰이라든지 양적 관계를 통해서 얘네를 접근하면 처음 배울 땐 부자연스럽고 거대해 보지만 요것만 익숙해지면 화학은 어렵다는 느낌 안 받을 거예요. 여기서만 고생하면. 오케이. 요거 잘 좀 해주도록 해주세요.